말씀드릴 테니까 잘 듣고 은혜 받고 여러분 영명학교 학생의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요, 아까 이 목사님도 그러셨지만 대한민국 아니라 세계에서 제일 훌륭한 중고등학교는 영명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그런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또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대학은 목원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왜?
아멘.
내가 목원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앞으로 영명고등학교 가고 영명 저 목원대학교 가세요. 다 훌륭하게 뽑을 받습니다.
대전
대전! 대전에 캠퍼스가 제일 아름다운 대학이 목원대학이에요.
삼만 명.
그리고 이 중부권에서 이 혼, 저 한강 이남 중부권에서 제일 최초로 생긴 사립대학이 목원대학이에요.
오. 와.
금년에 칠십 주년이 됐습니다.
어.
자, 우리 그러면 영명학원의 학생들의 멋이 뭐냐? 여러분 물어봅시다. 우리 영명 중고등학교는 여기 공주에도 뭐 여러 중고등학교가 있어요.
미션.
근데 그런 중고등학교가 있지만 영명학교의 최고의 자랑은 뭐냐? 어, 그렇지, 예수님.
<laughs>
첫째가 기독교 학교예요. 기독교. 제 동생도 공주중학교 나오고 공주 사대부고 나오고 영명학교 여기 와서 교장도 했지만 저는 그거는 별거 아니에요. 우리 영명학교가 최고의 자랑스러운 것은 예수 믿는 학교예요.
미션. 아멘.
이 공주 시내에 예수 믿는 기독교 학교가 영명학교밖에 없어요.
아멘.
그렇게 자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어디 가서도요, 나는 영명중학교 학생이다, 영명고등학교 학생이다, 영명학교 선생님이다, 어깨를 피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또 우리 영명학교의 자랑은 뭐냐? 두 번째, 영명중고등학교는 공주만이 아니라 충남 일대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학교예요.
아멘.
역사가. 그래서 우리 영명학교는 천구백육 년, 지금부터 백십팔 년 전에 세워진 학교예요.
여기요, 사 대 부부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때 생겼어요. 여기 게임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 가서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멘.
나는 영명학원, 영명중고등학교 학생이고 동문이다. 가장 역사가 깊은, 여러분, 세계에서 나라를 자랑할 때 역사가 오래된 나라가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멘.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대학도 미국의 하버드 대학 얘기하지만 저 유럽의 가장 오래된 대학을 최고의 대학으로 쳐요. 그래서 우리 영명학교는 역사가 가장 오래된 학교. 세 번째, 우리 영명학교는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영명학교에서 여러분 몰라서 그렇지 우리나라의 최고의 독립운동가였던 유관순 열사, 우리나라 이 나라에서 한때 유명했던 조병옥 박사, 뭐 중앙대학의 설립자인 임영신 총장, 하여튼 우리 영명학교 출신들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영명학교는 왜 유명하냐? 학교 이름이 아름다워요. 그렇죠? 보세요. 보세요. 사 대 부부는 사범대학에 부속된 학교야. 그러니까 그거는 부속학교, 부속학교.
고등학교,
부설학교, 부설학교. 공주고등학교는 공주에 있다고 해서 공주고등학교, 공주중학교야.
공주고등학교,
근데 영명학교는 그 이름이 영원한 빛이야.
영원히. 아멘.
영원한 빛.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영원한 빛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 영명학교 자랑은요, 대한민국의 기독교 학교가 엄청나게 많아요. 서울에는 배재학교, 대전의 호수돈학교, 뭐 사립학교가 많은데 한국에 있는 기독교 학교 중에 목사가 제일 많이 나온 학교가 영명학교예요.
아멘.
할렐루야.
와.
그래, 자랑스러워. 여러분 자랑스럽게 생각하세요.
아멘.
그러면 영명학교 다니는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생활해야 영명학원의 학생의 멋이냐. 오늘 성경 말씀이에요. 세 가지만 잘 기억하세요. 첫째가 뭐냐? 다 같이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사람이 기쁨이 있어야 행복한 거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데 제가 학생들을 봐도요, 벌써 기쁨 있는 사람 여기 막 학생들 박수도 치고 할렐루야도 하고 그냥 소리 지르고 하는데, 기쁨이 없는 사람은 여기 그런 사람 없지만 땅만 쳐다보고 있어요. 근심 걱정만 해요. 그래서 성경에 항상 기뻐하라.
아멘.
Always rejoice. Always joy.
아멘.
언제나 기뻐하라.
아멘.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아이, 기뻐해야 할 일이 있으니 기뻐하지요 그러는데 아닙니다. 기뻐하면 기뻐할 일이 생기는 거예요.
기뻐할 일이 아멘.
자꾸 기뻐해 보세요. 집에 가서도 오늘 여러분 학교 마치고 집에 가서 들어가서 부모님 앞에서나 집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싱글벙글 기뻐해 보세요. 부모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리고 내가 기뻐하면 내 속에 있는 모든 신경이 다 움직이고 활발하게 돼서 건강에 좋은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항상 기뻐합시다.
아멘.
항상 웃음이 있읍시다.
아멘.
웃는 사람이 좋아요? 화낸 사람이 좋아요? 선생님도 항상 웃는 선생님은 보기 좋아요.
아멘.
그러나 항상 화를 내. 그러면 보기도 싫어. 그래서